제가 이번에 로봇을 만들었어요. 이거는 설명서 대고 만들었는데 진짜 이거 만드는데 하루가 걸렸어요. 한번 펴볼게요.
휴머노이드입니다.
이렇게 가요. 신기하죠? 여기 그리고 이렇게 보관하는 데도 있어요.
5.4.
여기 이렇게.
자, 이거 번호는
보관하는 데도 있고, 그리고 조용해.
과학상자 5 4번입니다.
그리고 이게 이렇게 돌아가요. 이게 여기랑 연결되어 있어가지고 이 안에도 엄청 복잡하게 생겼어요.
이거 조립하는
와, 로봇 얼굴도 이에요.
이거 뭐라고 불러요? 쓰면 쓸수록 계속 바뀌는 이 가전이에요.
신기하죠? 바퀴가 눈이고 입이 혀예요.
강아지를 입양했더니 우리 집 공기청정기와 건조기가 핵가전처럼 바뀌었어요.
이렇게
마음이 허전한 어느 날엔 세탁기가 내 기분까지 알아주기 시작했고요.
저만해 거의 이만해요. 다 이만해요.
새벽에 주무시지 말라고 냉장고 닫기까지
이렇게 팔 왔다 갔다 거리고 얼굴 왔다 갔다 다 왔다 갔다 이건 왔다 갔다.
요즘 몸이 좀 답답했는데 심지어 오늘은 에어로파워에 자연바람이 추가됐어요.
자, 그러면 한번 이거 잡아볼게요.
쓰면 쓸수록 쭉 계속 업그레이드되는 이걸 그냥 가전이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알았어? 자, 이거 이렇게 잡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이렇게 그냥 끼우면 돼요.
당신에게 맞춰 계속 더 좋아지는 LG 더 가전. 다음엔 또 뭐가 좋아질까요?
이렇게 끼우면 보관할 수도 있고 갈 수도 있어요. 무거워도 뭐 괜찮아요. 사람은 탈 수 없고. 로봇이 신기하게 생겼는데 여기는 이 사이를 이렇게 붙여놨어요. 이렇게 날개도 있어요. 날개도 이렇게. 자, 여기 바퀴도 달려있고요. 이건 바위, 저쪽은 바위 아니에요. 이건 바퀴예요. 자, 여기 이렇게 바퀴가 연결돼 있고 이 안에는 이 모터가 있어요. 모터 한 개로 이게 다 도는 거예요. 이거 쇠모터는 이게 쇠모터예요. 멈출 수가 없고 이건 돌아가요. 여기 기어가 있어서 기어가 많아요.
AI 로봇으로 어르신 케어를 돕는 디지코 KT.
멈출 수 없고. 자, 잠깐만요.
당신은 어떤 약속으로 새해를 시작하고 있나요?
이렇게 멋있죠?
약속으로 세상은 이어진다.
자, 그러면 다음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고요.
오늘도 다 같이 힘차게 DB손해보험.
그럼 다음에 나타날게요. 안녕!